올해로 75주년을 맞은 교정의 날 기념식이 10월 28일 정부 과천청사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교정의 날은 자주적인 교정행정을 시작한 것을 기념해 제정한 법정 기념일로 수용자 교정교화를 위해 헌신한 교정공무원과 교정 참여 인사들을 격려하고 참 교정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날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규모를 최소화하고 방역수칙을 준수해 치러진 이날 기념식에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윤호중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이영희 교정본부장, 허부경 교정위원 중앙협의회장, 교정 참여 인사 등 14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기념사를 통해 현장에서 땀 흘리는 교정공무원과 오늘의 교정이 있기까지 헌신해준 이들에게 경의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인권의 가치와 법치가 교정 현장에 제대로 구현되어 국민이 믿고 맡기는 교정 행정이 될 수 있도록 더 힘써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기념식에서는 수용자 교정교화와 교정행정 발전에 헌신한 38명의 유공자가 정부 포상을 받았습니다. 법무연수원 오홍균 교정연수부장이 홍조 근정훈장을, 서울 동부구치소 이정희 교정위원이 국민훈장 동백장을, 서울 남부교도소 조영옥, 청주여자교도소 김수원, 김천 소년교도소 권태건 교정위원이 국민포장을 받았습니다. 그 외 교정행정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이해를 높이기 위해 실시한 호송 차량 랩핑 디자인 공모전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도 있었습니다. 이번 기념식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격려 영상 메시지와 교정행정 홍보 영상 상영, 라이트 드로잉 축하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한편 수용자들이 직접 만든 수준 높은 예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제49회 교정작품 전시회가 올해는 코로나 상황을 고려해 온라인 전시로 대체해 11월 6일까지 법무부와 교정본부 홈페이지 교정작품 쇼핑몰을 통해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합과 희망의 의미를 되새겨 모범 수용자 699명이 전국 교정기관에서 가석방되기도 했습니다.